그리스도인들의 삶이라는 것은 복음이 진리라는 것을 증명하는 현장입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믿는다고 말하는 그 복음의 진리는 얼만큼 큰 힘이 있는 걸까요? 그건 얼만큼 우리를 변화시키는 걸까요? 바울 사도는 우리의 삶을 완전히 바꾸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기도하실 때 요한복음 17장 17절에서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진리로 거룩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음의 진리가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능력이에요. 믿음과 하나님의 말씀이 같이 갈 때 그 말씀은 능력 있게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바꾸고 우리의 도덕적 행위를 바꾸어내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적용한다면 이런 몇 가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자리에 머물러 사십시오. 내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읽고 듣고 배우고 모든 것들에 있어서 믿음으로 반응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유익합니다. 그래야 그 복음의 진리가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을 변화시키고 그것이 여러분의 삶을 바꾸어냅니다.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의 복음의 진리가 증명되는 현장이 되는 거예요. 참된 진리는 우리 삶에서 증명이 돼요. 나타나요. 이걸 경험하셔야 돼요. 이런 은혜를 구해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님 앞에서 생각하고 질문하고 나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믿을 수 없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우리는 기도할 수 없습니다. 생각해야 합니다. 내가 지금 옳게 가는 거 맞나? 주님, 제가 지금 옳게 가고 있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서 내가 지금 옳게 가고 있는지 살피셔야 합니다. 질문하셔야 합니다. 생각해야 합니다. 네 번째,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 주실 상을 바라보고 그리스도께서 기억해 주실 수고를 감당하십시오. 이렇게 되면 바울처럼 우리도 춥고 헐벗고 먹지 못하고 자지 못하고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게 내가 나를 불쌍하게 여기는 자리로 가지 않아요. 절대로. 오히려 그 속에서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를 말할 수 없이 경험하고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은 복음의 진리가 언제나 드러나고 증명되는 삶이어야 해요. 그게 우리가 부름받은 삶이에요.